안녕하세요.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광동어 필수 어휘 300의 37번째 시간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早晨。
네, 오늘 단어는 181번부터 시작이 되겠네요. 누구누구에게, 누구에게 혹은 주다 인데요.
俾，俾。
네, 전치사로 쓰면은 에게, 동사로 쓰면은 주다. 자, 문장은 내일 문자 드릴게요.
聽日傳短信俾你。聽日傳短信俾你。
네, 선생님 여기서 문자 메시지가
短信。
短信 그리고 그러면 보내다가 네, 역시 동사는 傳이 되겠고요.
傳。
예, 聽日이 내일이죠. 자, 다시 한번 내일 문자 드릴게요.
聽日傳短信俾你。
네, 한 번 더 보실까요? 내일 문자 드리겠습니다.
聽日傳短信俾你。
자, 182번 버스.
巴士，巴士。
버스 타면 10분밖에 안 걸려요.
坐巴士淨係要10分鐘。坐巴士淨係要十分鐘。
네, 여기서 淨係가 뭐뭐 밖에 왜 짧은 시간을 나타내는 뜻이 되겠고요.
네.
자, 버스 타면 10분밖에 안 걸려요. 다시 한번.
坐巴士淨係要十分鐘。
네, 그 다음에 183번입니다. 회사.
公司，公司。
어느 회사에서 일하세요?
你喺邊間公司做嘢啊？你喺邊間公司做嘢啊？
어느 회사에서 일하세요?
你喺邊間公司做嘢啊？
다음은 184번 단어 비싸다.
貴，貴。
홍콩의 물가는 너무 비싸요.
香港嘅物價太貴啦。香港嘅物價太貴啦。
홍콩의 물가는 너무 비싸요.
香港嘅物價太貴啦。
다음 단어는 은 적이 있다. 경험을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過，過。
네, 선생님, 이건 過는 동사 뒤에 쓰이는 거죠?
네。
네. 자, 예를 들면 제주도에 가본 적이 있어요?
你去過濟州島未啊？
你去過濟州島未呀？
네, 제주도에 가본 적이 있어요?
你去過濟州島未呀？
네네. 네, 去過濟州島未啊？
去過啊，
幾時啊？
10年前。
3年前, 10년 전에. 네. 어떠셨어요? 네, 點啊, 點啊?
好靚啊！
好靚啊, 아름다웠죠?
네.
네, 好靚, 아름답다. 네, 좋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再見。